이 방송 아니다. 나가라. 있어. 안녕하세요. 나들 원투입니다. 네, 오늘은 1개월 전에 올려주셨던 유연성을 가르쳐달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요, 유연성을 가르쳐드리려 해요. 처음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다리를 찢어주세요. 이 정도 찢어서 손을 짚고 쫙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앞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10초 동안 있다가 이거 두 명에서 해도 돼요. 두 명에서 한 명은 이러고 있고 이렇게 눌러주기 10초, 그리고 또 바꿔서 눌러주기 10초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눌러주기 10초 다 됐으면 <coughs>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발 콕 찍고 이렇게 발 톡 찍고 다시 와세요. 네, 여기 손 놓고 여기 톡 톡 찍고 이렇게 오세요. 그 다음 이렇게 여기 손 여기 등하고 여기로 이렇게 푹신푹신한 데서 하면은 더 좋아요. 그리고 2단계, 이게 1단계고요. 2단계는 이렇게 가로로 찢어서 이렇게. 근데 이것도 10초. 이거는 한 명에서 해도 돼요. 이거 두 번째. 이렇게 또 바꿔서 이렇게 10초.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laughs> 나와봐. 나 안 보이잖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요거 이렇게 나비 모양에서 앞으로 눌러줘요. 그 다음 다리를 펴서 이렇게 이것도 눌러주기 10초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리 찢기가 이게 안 돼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분들은 이렇게 벽 같은 데 있잖아요. 뭐 이런 벽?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딱 일직선으로 돼 있는 벽. 근데 이걸로, 아 힘들어. 이걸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이거에 이렇게 다리, 여기 벽이 있잖아요. 여기 다리 이거를 해봐요. 여기다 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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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여기가 이렇게 벽이에요. 벽이면 여기 다리고요. 이렇게 눌러요. 그다음 여기 이렇게 누르면 다리가 일자가 돼요. 지금 하면서 말할게요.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완벽한 일자가 될 수 있겠죠? 네, 힘드네요. 제가 전 핸드폰에서도 유연성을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냥 다 지나치고 안 보고 그래서 또 다시 시작을 했는데 이번엔 제 친구들이 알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로 절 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게 학교에서 스트레스가 되면은 요걸로 풀거든요. 이걸로 하면은 뭔가 좀 유쾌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씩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친구들아 미안한데 아니지 걔랑 나랑은 안 친하니까 있잖아 미안한데 자꾸 막 하나둘 원투입니다 막 그런 걸로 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거를 봐서 막 유연하다, 재밌다, 춤 잘 춘다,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이건 괜찮은데 자꾸 내 걸로는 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희들 입장도 생각해봐. 내가 너희들이 방송 찍고 있고 나는 너희들을 놀리고 있으면 너희들은 안 좋잖아. 그거랑 나랑 똑같아. 제가 춤을 올리잖아요? 그럼 그 춤을 누가 쳐서 보나봐요. 쳐서 보면은 그걸 보고 제 영상을 다음 걸 보고 다음 걸 보고 다음 걸 봐요. 이게 다 우리 학교가 다 알면은 저야 좋긴 하죠. 저를 아는 사람이 더 아니까. 근데 모르는 사람이 알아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놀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맨날 저 막 피구공 만졌다고 막 바이러스 놀이하고 맨날 그랬어요. 맨날 집에서 울어요. 너무 찌질해요. 우는 거는 찌질한데 그냥 속상하니까. 네. 그럼 지금까지 말이 많았던 하나둘 원투였고요. 유연성 이걸로 보시고 유연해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 아, 여태까지 안 올린 이유는 여기 손가락이 다쳐서 타자도 치기가 어렵고요. 영상 찍는데 너무 걸리적거려서 네, 그랬습니다. 영상 올려달라는 분들 한 명 있었죠. 그래서 지금 한번 올려봅니다.